안녕하세요. 나의 사랑하는 책, 책에서 만난 문장입니다. 오늘 주제는 감상의 즐거움입니다. 악마는 우리가 사심 없이 무언가를 감상하는 것을 막으려고 합니다. 자연이든 예술작품이든 사람이든 책이든 아주 좋아하는 어떤 것을 실제로 누리지 못하게 방해합니다. 악마는 왜 그런 즐거움을 우리가 누리지 못하게 기를 쓰고 방해할까요? 씨에스 루이스의 스크루테이프의 편지 열세 번째 편지를 보면 크리스천이 좋아하는 책을 읽도록 허용하고 크리스천이 좋아하는 시골길을 산책하게 했다고 신참 악마가 고참 악마로부터 혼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고작 책 한 권, 산책 한 번을 하도록 했을 뿐인데 왜 그렇게 혼이 났을까요? 좋아하는 책을 보게 한 것과 좋아하는 시골길을 산책하게 한 것, 그것도 혼자서 산책하게 한 것은 악마들이 볼 때 너무나 위험한 행위였다는 것입니다. 그런 일을 허용하기 시작하면 크리스천들이 하나님을 정말 만나고 하나님을 진짜로 사귀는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일은 악의 세력의 입장에서는 결단코 막아야 하는 일이니까 아예 그런 감상 자체를 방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먼저 편지 내용을 보겠습니다. 이 책에서 환자는 크리스천, 원수는 예수님을 뜻합니다. 이 책에서 아버지, 아비는 악마들의 아버지 사탄을 말합니다. 열세 번째 편지, 환자가 진짜 좋아하는 책을 읽도록 허용했다. 환자가 진심으로 좋아하는 시골길을 그것도 혼자서 가게 하다니. 한마디로 넌 긍정적인 진짜 쾌락을 두 가지나 허용한 셈이다. 그 위험을 알아채지 못할 정도로 무식하단 말이냐? 물론 원수도 인간을 그 자신에게서 격리시키기 원한다는 건 안다. 하지만 방향이 달라. 원수가 자아를 버리라는 건 아집으로 소리치고 주장하기를 그만두라는 뜻에 불과하다.
그래서 인간들이 아집을 버리고 나면 진짜 각자의 개성을 전부 돌려준다고. 아무리 대수롭지 않은 일이라도 자기가 정말 좋아하느냐 싫어하느냐를 제쳐놓은 채 세상의 기준과 관습과 유행에 따르게 하는 편이 좋은 거야. 누가 뭐라고 하든 개의치 않고 아무 사심 없이 좋아하는 대상을 하나라도 갖고 있는 사람은 우리의 가장 정교한 공격 방식에 대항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봐야 한다. 그러니 사람이든 음식이든 책이든 환자가 정말 좋아하는 것들은 버리게 하고 그 대신 제일 좋은 사람, 적합한 음식, 중요한 책들만 찾게 만드는 일에 늘 힘쓰거라. 가장 중요한 건 환자가 어떤 것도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게 막는 일이다. 느끼기만 하고 행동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질수록 점점 더 행동할 수 없게 될 뿐 아니라 결국에는 느낄 수도 없게 되지. 어떤 인물이나 대상, 자연 같은 것을 사심없이 찬미하고 경탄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심없이 경배하는 것과 닮아 있습니다. 씨에스 루이스는 네 가지 사랑이라는 책에서 감상의 사랑, 감상의 즐거움을 설명합니다. 사심없이 좋아하는 것을 갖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도 그렇게 만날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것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악마는 산책은 별로 생산적이지도 않으니까 산책하지 못하도록 방해했어야 하고, 책도 유용한 게 아니라는 생각을 심어주든지 해서 못 읽도록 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사탄의 입장에서는 크리스천이 하는 좋은 생각은 무엇이든 그냥 생각만 하게 하고 실제 실행하지는 못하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저 세상 관습만 잘 따르도록 속이는 것이 좋다고 말합니다. 씨에스 루이스가 네 가지 사랑이라는 책에서 설명한 필요의 즐거움과 감상의 즐거움 부분을 보겠습니다. 목이 마를 때 물 한 잔은 필요가 채워지는 즐거움입니다. 그러나 아침 산책길에 맡은 향긋한 꽃향기는 필요의 즐거움이라기보다는 감상의 즐거움입니다. 즉, 요청 없이 덤으로 받은 선물 같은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것이 없어도 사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우리 생존과 직결된 것은 필요의 즐거움입니다. 그런데 필요의 즐거움은 그 필요가 채워지면 욕구가 바로 시들해집니다. 목마름이 해소되면 쌓여있는 생수통이 심드렁해집니다. 화장실 가기 전과 후가 다른 것만 봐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감상의 즐거움은 뭔가 그런 감상을 받아 마땅한 대상이 있다는 그런 느낌을 갖게 한다고 말합니다.
감상의 즐거움에서는 가장 낮은 단계에서조차 또 모든 미를 온전히 감상하는 단계로 올라갈수록 더더욱 그 대상 자체에 대해 사랑이나 무사심이라 부르지 않을 수 없는 무언가를 품게 됩니다. 그 감정은 마지막 생존자로 남은 한 사람으로 하여금 자신도 거의 죽어가는 처지일망정 어떤 위대한 그림이 훼손되는 것을 꺼리게끔 만들고 어쩌면 다시는 못 볼지도 모를 숲이 잘 보존되기를 바라게 만듭니다. 우리는 단순히 그 대상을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잠시나마 하나님의 입장에 서서 그것에 대해 심히 좋다는 선언을 내리는 것입니다. 필요의 사랑은 우리의 빈곤에 대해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선물의 사랑은 하나님을 섬기려 하고 하나님을 위해 기꺼이 고난도 감수하려 합니다. 그런데 감상의 사랑은 하나님께 당신의 크신 영광에 대해 감사드립니다 라고 말합니다. 필요의 사랑은 어떤 여자에 대해 그녀 없이는 못 살아 라고 말합니다. 선물의 사랑은 그녀에게 행복과 위로와 보호를, 가능하다면 부도 주려고 합니다. 그런데 감상의 사랑은 가만 숨죽여 그녀를 응시하며 그런 찬탄할 만한 여인이 존재한다는 사실만으로도 기뻐합니다. 사심 없이 좋아하는 것이 있으십니까? 자연을 좋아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만날 가능성이 더 있는 것 같습니다. 자연에는 창조주 하나님의 손길이 아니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어떤 감동을 많이 받기 때문입니다. 날씨 좋은 날 구름이 움직이는 것을 오 분만 봐도, 해가 지는 때 하늘의 빛의 변화를 몇 분만 지켜봐도 오묘함은 깊어집니다. 사탄은 그러나 세상 사람들과의 비교를 통해 우리를 끌고 다닙니다. 네가 더 낫게 되려면, 네가 더 좋게 되려면 무엇 무엇을 해야 한다고 끊임없이 속이고 염려하게 만들고 우리를 이리저리 끌고 다닙니다. 그런데 그때 돈이 생기지 않아도, 어떤 좋은 결과가 없어도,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 주지 않아도, 내가 좋아하는 그것을 하겠다고 하면 사탄은 위기의식부터 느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것을 사랑하십니까? 나는 죽어도, 나는 어떻게 되어도, 나는 완전히 망가져도 그것은 그대로 있었으면 좋겠다는 것이 있으신지요? 어떤 것이 내가 죽어도 늘 그대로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 보셨는지요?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하나님을 그렇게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나는 어찌 되어도 하나님은 경배받기에 합당하신 분이라고 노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나를 살리신 은혜 때문일까요? 크신 하나님 때문일까요? 책에서 만난 문장, 오늘은 우리들의 감상의 즐거움을 기를 쓰고 막아보려는 악의 전술에 대해서 나눴습니다. 감사합니다.